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예, 가을비가 많이 세차게 내리는데 빗길을 뚫고 주의 준전에 예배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성별하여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추석 한가위 명절 연휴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주님 안에서 부디 행복한 명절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먼 길, 가까운 길, 오고 가는 길 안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모든 여정에 기쁨과 감사가 여러분들 가운데 깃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창천가족 여러분 모두 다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 모두가 다 축복을 전하는 사람, 복의 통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세계 성찬 주일로 지킵니다. 성찬 예식에 참여하기에 앞서서 먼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성찬의 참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의 거룩한 식탁에 참여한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서 이 성찬 예식이 거룩한 은총의 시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여러 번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해 왔습니다. 물론 습관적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계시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 이 성찬 예식을 맞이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특별한 기대감을 가지고 그런 준비를 가지고 참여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게 특별한 생각을 깊이 하지 않는 경우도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성찬 예식을 마주할 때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찬식은 예수님에 대한 기억을 우리의 후대로 이어지게 하는 기억의 전승으로서의 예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예식 리터지라고 하는 이 예전을 통해 가지고 하늘의 신비를 경험하게 되는데 성찬 예식이 그렇다는 얘기죠. 원래 이 예식이 일곱 개가 있었는데 우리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우리 개신교에는 두 가지만 남았어요. 하나는 뭐냐면 성찬식, 또 하나는 세례식이란 말이죠. 그만큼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란 얘기입니다. 또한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못하고 성경 말씀으로만 전해들었던 십자가의 고난에 대한 예수님의 고민과 그리고 결단을 지금 우리 눈앞에서 이 성찬을 통해서 직접 어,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만나는 것, 또 그런 기념을 하는 예식이 이 성찬 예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찬 예식은 아무나 그리고 함부로 먹고 마셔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찬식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그 당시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 유월절 식사를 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 우리도 이천 년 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과 함께 하셨던 그 제자들처럼 그런 심정을 가지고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가지고 이 성찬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제자 가운데 하나로 받아주시면서 내가 겪은 이 고난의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함께 할 수 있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물으시고 다짐을 받으시고, 그리고 세상과 이웃을 향해서 주님의 제자로 나아가 주님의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도 제자의 길을 걷기를 당부하시는 거죠. 이것이 이 성찬의 은총, 성찬의 신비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오늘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이 거룩한 식탁이 타락한 세대를 벗어나는 영적인 식사이고요, 종말론적인 출애굽의 밤에 있었던 식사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좀 어려운 말 같은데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해방절입니다. 엑소더스, 출애굽, 애굽에서 나온 게 출애굽 아닙니까? 그렇죠? 그 날이 유월절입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팔일오 해방절 같은 것이 유월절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단지 애굽에서 나온 것만이 아니라 죄로부터의 자유를 의미하는 겁니다. 어둠으로부터 빛으로 나아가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유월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몸으로서의 자유만이 아니라 영적인 자유함도 경험하는 겁니다. 악으로부터, 죄악으로부터의 자유와 탈출을 말하는 거란 말이죠. 우리는 성찬에서 주님의 피와 잔을 함께 먹고 마심으로써 유월절의 그 식사를 기억하는, 영적으로 하나님 다시 죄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미혹으로부터 다시 하나님 탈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원하며 빛으로 빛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다짐을 우리는 성찬을 맞이할 때 그런 마음의 다짐을 가지고 성찬을 맞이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성찬에 앞서서 우리의 소망은 개인적이기도 하지만 공동체적이어야 합니다. 출애굽 당시 유월절의 식사가 온 이스라엘 민족이 함께 참여하는 시간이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도 지금 우리가 함께하는 이, 이 성찬 예식도 함께 우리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함께 참여하는 것이지요. 악한 영의 세력으로부터 탈출을 준비하는 유월절, 영적인 유월절의 식사가 이 거룩한 식탁, 우리가 마주하는 성찬 예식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당시 여러 사람들이 만찬에 함께 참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거룩한 식탁에 참여함에 있어서 개인적인 소망은 잠시 뒤로 하고 악한 영과 싸움에서 이길 준비를 이 예식을 통해 하는 거죠. 주님, 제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주님은 하나님께 잇대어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크게 들리기를 원하고 주님의 마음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오늘도 이 시간 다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우리가 성찬 예식을 마주하면서 경험한다는 얘기입니다. 주님과 함께 그리고 주님 앞에 나누는 이 거룩한 식탁에서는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과 그리고 죄 지은 우리 인간 사이에 화해가 제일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찬 참여할 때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 때문에 닫혀져 있는 것이 이 예식을 통하여 이제 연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멀리 멀리 주님하고 낯선 것이 아니라 주님과 친밀함을 경험하는 것이 이 성찬의 예식을 통해서 경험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다툼이 있다 하더라도, 아무리 반목과 하, 안타까운 마음으로 갈등이 있다 하더라도 적어도 이 밥상 앞에서는, 주의 만찬 앞에서는요, 이 모든 싸움을 멈추고 화해를 모색해야 합니다. 여러분, 누가 아버지를 모신 밥상머리 앞에서 싸우겠습니까? 성찬이 예수님의 고난의 사역을 기억하는 상징적인 식탁이자 그리고 시대와 공간을 초월하는 교회의 기념의식이고 축제가 되기 위해서는 이 거룩한 식탁에 우리가 자리하기에 앞서서 먼저 생각하고 행동해야 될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용서와 화해입니다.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서 이 성찬에 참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나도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러한 용기를 주세요. 이런 마음이 필요하고요. 화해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연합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다가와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평화와 나눔이 있어야 됩니다. 갈등하고 반목하는 가운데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성찬의 본의를 왜곡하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 평화의 마음이 있게 해주세요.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영상 잠시 봤지만 이 지구상에는 수많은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함께 먹고 마시고 난 잘 지내는 것만이 아니라 주변을 보게 됐을 때 성찬을 통해서 어려운 이들, 배고픈 사람들, 배고픈 아이들이 있다는 것, 그것이 아프리카든 동남아든 우리나라든 어디든 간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면서 돌아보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느 아버지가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식사를 하는데 그 앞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우리가 식탁에서는 어, 자기 요구만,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계속 아이들이든 어른이든 간에 투덜투덜대고 불평하는 것들이 많이 있고 밥 먹을 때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으니까 아버지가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적어도 식탁에서는만큼은 자기의 요구나 서로에 대한 불평을 하지 말자. 이제부터 우리 밥 먹을 때는 어, 질, 불평하는 것, 짜증내는 것 하지 말고 우리 가족끼리 그리고 서로에게 필요한 얘기를 좀 나눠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이후로 다툼의 밥상이었던 것이 어느새 점점 서로 이해하고 서로 관용하고 서로 여유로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밥상이 되어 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면서 상징적으로 함께하는 이 식사는 공동의 식사이자 서로를 받아들이는 대화가 필요한 그런 식사, 식사입니다. 그리고 이 대화에서는요, 용서와 화해가 있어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살아갈 결심, 결단을 하는 거예요. 서로 간에 격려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길을 가는 길에 혼자 가는 것도 가야 되겠지만 이 길에 함께 가는 겁니다. 동지들입니다. 동역자들입니다. 우리 함께 외롭더라도 이 길을 걸어갑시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갑시다 하면서 함께 주의 만찬에, 이 성찬에 참여하는 교우들끼리 함께 서로 격려하는 그런 시간이란 얘기입니다. 예수님과 교회보다 나의 이익을 앞세우는 것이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마지막 만찬에서도 배신자가 있었잖아요. 가룟 유다가 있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공동체가 큰 위협을 당할 뻔했단 말이죠. 그래서 자기 이익을 먼저 앞세우는 자가 있는가, 자기 욕심을 세우려는 생각, 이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가룟 유다와 같은 배신입니다. 우리는 성찬의 식탁 앞에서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 계획, 포장된 온갖 거짓된 세력들을 물리칠 수 있어야 합니다. 성찬 예식은 세상 속에서 믿음의 본질을 파괴하는 세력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의 감수성을 일깨워주는 것 같아요. 성찬에 정기적으로 참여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참여하면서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나? 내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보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넘어서 더 좋은 것은 뭐가 없을까? 주님 기뻐하시는 것을 넘어서 주님이 더 기뻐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깨달음이 있는 거죠. 귀를 열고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고 눈을 열어가지고 더 나은 삶, 이보다 더 나은 삶이 무엇인가를 돌아보는 것이 이 성찬의 의미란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성찬은 섬김과 나눔의 잔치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당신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 가운데 섬기려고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헬라어로 이 섬긴다는 얘기는 어, 디아코노스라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디아코노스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뭐냐면 웨이터입니다. 밥을 나눠주는 사람, Service at the table. 이 테이블 위에서 이제 서비스하는 사람, 봉사하는 사람, 섬기는 사람이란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요, 이 동사일 때는 디아코네오인데요. 디아코네오는 뭐냐? 식탁 봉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동 식사를 할 때 그런 마음, 이 함께 섬기는 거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섬기려고 왔다는, 섬기려고. 섬기려고 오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동 식사를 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똑같이 함께 나누고 먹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더 많이 먹는 거가 아니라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누군가가 빠진 사람이 없는가, 소외된 사람이 없는가, 이런 걸 돌아보는 거죠. 물론 같이 나누어도 좀 더 배고픈 사람이, 양이 많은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공동의 만찬에 참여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주님의 만찬, 성찬뿐만 아니라 주일에 마주하는 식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동 식사 함께하는 것, 그 검소한 이 식탁에 마주 앉아서 함께 나눈 것, 우리가 누굽니까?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에요. 그래서 식구라는 말이 참 중요한 것이, 식구는 함께 밥을 먹는다는 사람 아닙니까? 그 식구라는 것은 한 공동체라는 것이고 함께 웃고 함께 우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예요. 우리 창천 가족이 그러한 주님의 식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밥을 나눠 먹는 인생길을 가는 삶, 함께 걸어간다는 것, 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걸어간다는 것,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성찬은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 그날 밤 마지막 그 주님의 만찬을 하셨던 그날, 그날 당신 자신을 양식으로 우리에게 내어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는 성찬을 경험할 때마다, 참여할 때마다 우리에게 당신의 몸을 내어주시는 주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것을 현재화시키고 생명의 밥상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의 밥상인 제사장, 제사상이 결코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는 섬김과 나눔으로 마련하신 이 밥상에 둘러앉은 우리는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주님의 몸, 주님의 피에 우리가 함께 참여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구별 없이 섬기고 차별 없이 나누겠다는 다짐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식구를 초대하라는 명령입니다. 우리를 먹이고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조건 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 주님의 몸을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살아가고 있다는 이 사실을 다시 확인하는 이 성찬 예식은 정말 두렵고 떨리는 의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밥상에서 같이 먹었느냐? 그러면 이제 너희도 나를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제자가 되어야 된다.
너희가 함께 이 자리에 함께 먹고 마시기 있느냐? 너희들도 나와 함께 이 길을 같이 가자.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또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나를 내어준 것처럼 너희도 그 누군가를 위해서 너희의 마음을 내어주고 너희의 사랑을 내어주고 너희들의 손을 내어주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실은 이 말씀은 죽으라 하는 그런 말씀에서 지금은 어떻게 변화되었냐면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말씀을 전하라, 이 말씀으로 이제 변화되었죠. 그리고 주님과 함께 이게 성찬을 함께 나누었단 말이죠. 주의 만찬을. 그런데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자들을 더욱 늘려라, 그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의 만찬에 참여할 때 이것을 세상 사람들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참여할 때 그 의미를 알고 참여할 때는 큰 은총이거든요. 주님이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런 은총을 느낄 때 너희들만 알지 말고 알지 못하는 많은 세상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들에게 이것을 전하고 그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제 주님께서 이 성찬의 식탁을 준비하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함께 밥을 같이 먹자. 그리고 세상에서 내 이웃이 밥을 먹고 있는지 먹지 않는지 좀 돌아봐라. 우리 함께 주님 마주하고 우리끼리 좋은 것이 아니라 이제 이걸 참여한 우리들은 눈을 옆으로 돌려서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 소외된 사람, 짐이 무거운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돌아보라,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추석 명절을 지나면서 기쁘고 즐거운데요, 추석 명절만 오면 특별히 짐이 무겁고 힘들고 외롭고 아픈 사람들도 세상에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한 마음을 생각하라는 얘기야. 그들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주변을 돌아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밥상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지 않느냐. 우리는 은혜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그들을 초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라. 너희들이 복덩어리가 되어야 된다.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된다. 이것이 이 성찬이 주는 또 다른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성찬에 참여하는데요, 열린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은총을 구하는 여러분들 모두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주일 성찬 예식은요, 떡과 잔을 함께 나누는데 여러분들 먼저 누구 먼저 드시지 않고 앞에서 제가 인도하는 대로 떡을 함께 드시고 또 잔을 함께 나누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 이 강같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열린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은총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깨닫는 이 성찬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거룩한 식탁에 참여하는 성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